세 번째 샷 어프로치를 통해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Concede. Birdie.
플레이는 굉장히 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꺾인
Ready.
편이고, 자, 이제 전반 9홀, 전반 마지막 홀에 왔어요.
343m 거리의 파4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마지막 홀에 왔는데 전반 마지막 홀을 진행을 하려고 하는 9번 홀은 파4고 거리가 424m예요. 424m고, 자, 여기도 오른쪽도 왼쪽도 다 오비네요. 오비고, 드라이버를 좀 부드럽게 쳐서 페어웨이에 갖다 놓고 그 다음 두 번째 샷을 서로 한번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Fairway.
자, 거리는 한 245m 정도 날아갔어요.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날아갔고 남아있는 거리가 한 110m 정도를 쳐야 될 것 같아요. 110m.
Ready.
탑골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컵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Ready.
3.7m 정도 붙었어요. 3.7m. 좌에서 우로 경사가 있고 높이가 0.09m 있습니다. 그러면 이 스크린 칠 때 한 가지 이제 거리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면, 실제 위에 있는 거리의 높이를 거리로 환산할 때는 만약에 0.09m라고 표기가 됐으면 점을 뒤로 옮겨 가지고 0.9m, 그러니까 점 하나를 뒤로 곱하기 10을 해서 위에 더해주거나 빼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0.9를 더하니까 4.6m, 대충 한 5m 정도 치면 되겠네요. 그죠? 5m.
Nice birdie.
자, 이렇게 해서 9홀 플레이를 모두 마쳤어요.
가을 골프 클럽.
마쳤는데 우리가 플레이하면서 제일 중요한 건 사실 동반자들하고 같이 움직이는 에티켓이에요. 첫 번째로 우리가 같이 플레이하는 동반자들한테 지켜야 될 예절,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꼭 지켜야 돼요.
이 페어웨이 만나는 첼로, 리로 이제 흐르는 디지털 첼로 견적과 이 정상적인 한번 디지털 첼로 스퀘.
그리고 캐디도 사실은 우리 플레이하는데 같이 동반자라고 생각하고 반드시 그 친구한테도 대우를 해줘야 돼요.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래야
왼쪽으로 휘어진
Ready.
우리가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437m 거리의 파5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캐디로부터는 여러 가지 도움을 받아요. 첫 번째는 방향에 대한 도움을 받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티샷을 하려고 할 때 어디를 보고 쳐야 되는지 이런 것들은 캐디의 어떤 조언을 들어야 되거든요. 듣고, 그 다음에 세컨에 가서는 남아있는 거리를 캐디한테 도움을 얻어서 몇 미터 정도 남았는지 이런 것들을, 물론 자기가 측정기를 가지고 측정을 하고 하면 되겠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는 캐디를 통해서 거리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캐디가 설정해주는, 뭐 설정한다기보다는 몇 메다를 하면 거기에 맞는 클럽을 선택해서 두 번째 샷을 진행을 하면 됩니다. 자, 마우나오션의 10번째 홀은 파5예요. 파5고 거리는 465m. 그래서 선생님이 9홀 동안 오늘 좀 스코어가 그렇게 오늘 샷이 뚜렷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이게 미처 이런 준비를 하지 못한 가운데 막 이게 플레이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다 보니까 약간 좀 컨디션이 최상으로 좀 올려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줘야 되는데 좀 그런 부분들이 약간 아쉬움이 있긴 한데, 그래도 9홀 동안 버디를 4개 했어요. 보기는 따로 하진 않고 나머지 파해서 4언더로 9홀을 마쳤습니다. 자, 후반홀도 좀 스코어를 좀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Nice.
Good shot.
자, 파5라 요번엔 좀 세게 쳤는데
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잘 맞았어요. 잘 맞아서 내리막이 조금 있긴 하지만 279m 갔어요. 그래서 남은 거리가 170 정도 남았어요. 170, 175 정도. 그래서 second shot을 올려서 이글 퍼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Nice on.
탑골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Eagle chance. Ready.
저는 오른쪽으로 한 클럽 하나 더 받습니다.
Ready.
자, 경사가 남아있는 거리가 7.5m고 높이가 0.15m. 그러니까 10을 곱하면 1.5m 정도 더하니까 9m. 9m. 좀 공격적으로 치려면 한 10m 정도 예상을 하고 샷을 하게 됩니다. 자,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Concede. Birdie.
자, 파5에서 드라이버를 치고 세컨에 그린에 올려서 두 번 퍼트를 두 번 하니까 파5에 4번 만에 갔으니까 버디가 되는 겁니다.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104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자, 마운오션 11번 홀은 파3입니다. 파3. 파3는 여기 파3는 조금 그렇게 많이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아요.
Ready.
그린도 좀 평이한 편이고, 그래서 이런 홀들은 좀 버디가 쉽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탑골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Ready.
자, 약간 조금 짧게 맞아서 지금 9m 정도 남았어요.
Ready.
9m 정도 남았는데 퍼트로 잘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m, 10m, 높이가 0.15가 있으니까 10을 곱하면 1.5m. 그래서
Concede. Par.
조금 짧았어요. 금방 파3 같은 경우에 사실 선생님은 그렇게 약간 평이하고 하면 버디를 쉽게 할 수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티샷에서 미스가 나서 조금 약간 짧아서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Ready.
버디를 하지는 못했습니다.
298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진행을 이렇게 해보면 골프 플레이는 하면 할수록 재밌어요.
긴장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그래서 12번 홀은 320m 파4홀이고 좌우 오비가 있고 한번 샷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airway.
페어웨이 중앙으로 볼이 잘 날아갔습니다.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남아있는 거리는 70m 정도 남았어요.
Ready.
Concede. Birdie.
요번에 세컨 샷이 잘 맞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붙어서 concede를 받았어요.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꺾인 285m 거리의 파4홀입니다.
Ready.
자, 후반홀 되니까 이제 몸이 조금 풀려서 샷이 조금 좋아졌어요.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Rough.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13번 홀은 파4홀인데 좀 공략이 좀 강하게 해서 한번 그린에 한번 올려보려고 했는데 오른쪽으로 좀 많이 밀렸어요. 밀려서 남아있는 거리는 60m 정도 남았어요. 60m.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탑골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컵 왼쪽 끝 받습니다.
Ready. Ready.
자, 이것도 잘 붙었어요. 남아있는 거리가 2.5m 정도 붙었어요. 2.5m 정도. 자, 퍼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Concede. Par.
짧은 거리인데 왼쪽으로 살짝 당겨져 버렸어요. 자, 이 플레이를 하다 보면 집중력, 그러니까 짧은 거리 이런 것들은 사실은 집중력만 좀 있으면 충분히 저런 거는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300m
Ready.
버디를 하고 갈 수도 있는 홀인데, 자, 그런 것들이 살짝
거리의 파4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쉽네요. 그죠? 너무 잘 붙였는데 가지를 못했어요. 세 번, 14번 홀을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unker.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14번 홀도 드라이브는 잘 맞았는데
Ready.
벙커 들어갔어요. 벙커.
Ready.
자, 턱 있는 벙커라 벙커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Nice out.
볼이
탑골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자, 너무 잘 맞았어.
Ready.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좀 강하게 들어가 버린 것 같아요.
홀컵 좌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Concede. Par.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15번 홀은
지금 치실 홀은 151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파3 홀이고 151m, 151m예요. 151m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Apron.
탑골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저는 왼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오르막 보세요.
Ready.
자, 에이프런에 공이 있으니까 어프로치를 해서 한번 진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cede. Par.
조금 아주 미세하게 오른쪽으로 빠져나갔어요.
대한민국 대표 패션 언더웨어 보디가드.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Ready.
16번 홀은 16번 파5예요.
휘어진 470m 거리의 파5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파5. 파5는 세게 쳐서 드라이브 세게 치고 또 세컨 세게 쳐서 two on을 해서 이걸 한번 해봐야죠.
우와, good shot!
Good shot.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요게 세컨이 226m 남았습니다.
Ready.
자, 한번 자신있게 한번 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unker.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 뒤편 오르막 경사 있습니다.
세컨은 생각보다 잘 맞았는데도 바로 앞에 벙커를 넘지 못했어요.
Ready.
그래서 그린 벙커에 빠졌어요. 자, 스크린에서 그린 벙커에 빠지면 저 핸디캡을 40%를 줘야 돼요. 그래서 40%를 줘야 되는데 40%를 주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좀 짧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실제 나오는 거리에 2배 친다고 생각하면 제일 맞을 겁니다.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Nice out!
탈출 잘한 것 같아요.
탑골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자, 똑바로 2.3m 남았어요.
Ready.
좀 더 집중해서 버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Ready. Nice birdie.
자, 16번 홀까지 아까 뭐 버디를 한 두 개 정도 놓쳤어요. 그래도 뭐 한 7언더 정도 치고 있습니다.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248m 거리의 파4홀입니다.
Ready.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자, 파4에 요것도 조금 짧은 파4라 한번 올려서 잘 한번 마무리해 볼게요. 거리는
Rough.
잘 맞았는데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생각보다 공이 강하게 치다 보니까 방향이 아주 정확하지 못했어요.
Ready.
자, 어프로치를 잘해서 붙여보겠습니다.
Concede. Birdie.
프로골퍼들이 쓰는 진짜 SPF 50 선크림 리쥬란 옐로 UV protection 크림.
근데 이렇게 혼자 플레이를 하지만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시간이 잘 가죠.
Ready.
330m 거리의 파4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18번 홀 잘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ice shot!
Good shot.
탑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마무리 샷입니다.
Ready.
마무리 샷.
탑골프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컵 왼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Ready. Ready.
오르막 감안하세요.
자, 남아있는 거리가 11.7m. 오르막이 0.43이니까 10을 곱하면 4.3m. 그러면 15m 정도.
이거 들어갔어요.
Nice birdie.
라운딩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18홀을 다 끝냈어요. 끝냈는데 스코어를 먼저 한번 보면 18홀 동안 버디를 9개 했어요. 버디를 9개 하고 파를 9개 하고, 그래서 18홀 동안 9언더를 쳤어요. 9언더를 쳤는데, 자, 선생님 9언더 쳤는 거 이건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중요하진 않고 플레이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많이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좀 뭐 나름 알려드린다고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하면서 또 불편한 게 있으면 선생님한테 뭐 카톡을 주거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영상을 주면 그걸 보고 여러분들한테 꼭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영상을 찍게 돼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플레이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